안녕하세요. 전 해랑이에요.
안녕, 라피끄를 창업한 이범주야.
왜 라피끄라고 지었어요?
라피끄는 희랍어로 동반자라는 뜻이야.
희랍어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어, 이미 영어나 불어나 많이 쓰는 언어들은 이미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조금 특이한 언어로 우리가 선택을 했어.
사업 아이템은 뭔가요?
어, 우리는 식물을 화장품에 직접 넣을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 첨가된 식물은 소비자가 문지르는 힘만으로 녹는 세계 최초의 기술을 우리가 개발했지.
식물 추출물과 차이점은 뭐예요?
추출을 하게 되면 모두 다 액체로만 쓰게 되는데 우리는 식물을 화장품에 직접 첨가를 할 수 있어. 그렇게 되면 식물이 가지고 있는 좋은 성분들을 피부에 직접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식물의 모든 부분을 화장품에 넣을 수 있어요?
식물의 꽃잎을 가지고 먼저 시작을 했었는데 현재는 잎사귀, 과일 껍질, 해조류까지 전부 다 할 수 있지.
무슨 효능이 있어요?
대개는 염증 완화라든지 미백, 보습 이런 효능들을 가지고 있어.
수출 계획 있어요?
우리는 올해 수출을 목표로 지금 준비 중이야. 지금 미국, 일본, 프랑스에 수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
나만의 피부관리 노하우가 있나요?
나는 브랜드 제품을 쓰지 않고 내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어.
해랑이한테도 만들어줄 수 있어요?
당연하지. 주소를 불러줘.
이 회사랑 꼭 거래하고 싶다 하는 회사 있어요?
어, 국내에 유명한 A사나 L사랑 하고 싶고 글로벌 L사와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
반응은 좋아요?
낯선 기술이다 보니까 초기에는 시장에서의 반응이 약간 없었는데 최근에는 특이한 화장품으로 인정받기 시작하면서 많은 화장품 회사들이 관심을 보여주고 있어.
광고 모델로 섭외하고 싶은 연예인 있어요?
만약에 연예인을 한다고 하면 송혜교 씨랑 한번 찍어보고 싶어.
창업 경진대회에서 수상했을 때 기분은 어땠어요?
어, 작년에 해양수산 창업 콘테스트에서 대상을 수상했거든. 새로운 기술을 개발을 하고 마침 그 기술을 가지고 지자체와 함께 제품 개발을 진행 중이야.
상 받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난 사람이 누구예요?
연구기획팀하고 연구개발팀 직원들이 엄청 고생을 했는데 그 친구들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났고 그 친구들한테는 별도로 고맙다고 이야기를 했었어.
좌우명이 뭐예요?
어, 남들의 의견이 내 결과일 필요는 없다라고 믿고 있고, 실제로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한 발 한 발 나가고 있어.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창업이 사실 쉽지는 않은 길인데 창업만큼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것도 드문 것 같아. 그래서 힘들지만 뜻이 있다고 하면 기꺼이 창업하라고 권해주고 싶어.